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칠월 십육일 일요일인데 이 아침에 역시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고추밭을 둘러보는데 어, 이렇게 이런 고추들이 이렇게 보입니다. 이게 고추가 이렇게 다 터졌죠, 이게. 아, 에이, 참 이게 지난주에 첫물 수확을 하고 밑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이제 붉게 되는 중인데 이렇게 아, 터졌어요. 이런 식으로. 요것뿐만이 아니라 저 옆에도 또 있어요. 가서 보면 아, 요런, 요런 식으로 터졌잖아요. 이렇게. 이게 이제 비가 계속 내리니까 이게 물이 많이 들어가 가지고 그러는 거예요. 얘가 이제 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얘가 터지는 거거든요. 과수분에 의한. 어, 요런 거 이제 뻘겋게 돼가지고 또 딸 수, 딸, 딸 수 있겠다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, 어우, 또 이런 게 나와요. 참 고추는 해야 할 일이 끝이 없죠. 요거, 요것도 이제 거의 붉게 됐는데 여기 끝에가 살짝 갈라지고 있고, 요게 요런 거 보이면은, 아, 이거 병 아니니까, 어, 얼마 안 되면, 어, 해, 해드는 비 그치고 이제 비가 그치면 이 비닐 같은 거 요렇게, 어, 열어 놓으면은 밑에가 이제 빨리 마를 거 아니에요, 비닐 속이. 어, 그래서 이제 물이 좀 마르면 얘네들은 이제 좀 줄어듭니다. 근데 이미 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어, 앞으로도 더 나올 수 있어요. 아, 요렇게 터진 게 있는데 또 물 주면은 안 좋겠죠. 이렇게 터졌는데 물까지 또 주면. 어, 고추는, 어, 우려했던 것보다는 그래도, 어, 많이 붉어지고 있어요. 어, 칠월 칠일인가 첫물 수확을 하고, 아, 왜 이렇게 고추가 안 붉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밑부분에는 그래도 한 나무에 어떤 거는, 어, 대여섯 개씩은 이렇게 붉어지고, 붉어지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. 얘네들은 이제 그냥 두면은 비가 이렇게 요즘처럼 계속 내릴 땐 여기에 물이 들어가잖아요. 그럼 얘가 물러버려요. 저기 담배나방이 뚫어 놓으면 골로 물 들어가 가지고 구멍으로 물 들어가서 고 이렇게 골아버리는 것처럼 똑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, 어, 퍼런 고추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, 어, 그냥 따서 버리는 게 그냥 괜찮아요. 그런데 지금 저는 요거, 요런 건 그냥 둘 거예요. 요건 다 붉어졌거든요. 그냥 수확하면 돼서 그냥, 아, 두고 이제 나중에 많이 뭐 못 쓰게 됐으면은 그때 버리든가 할 겁니다. 고추 열과 현상이 또 보입니다. 비가 많이 오니까.
어, 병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, 물 조절을 좀 해주시면은 어, 좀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